커피가 간 내린 커피 향이 가득한 아침을 와우. 시작하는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언어 교환 시간입니다. 1월 5일 목요일 언어 교환 35일차 공부 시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짜요. 예! 짜요. <laughs> 저는 언어를 아주 사랑하는 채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반복 청취하고 계신가요? 네. 한 번쯤은 방송 듣고 나서 혼자서 들린 대로 써 보고 따라 읽고 해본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어학은 꾸준히 반복하고 하는 거 말고는 지름 길이 없습니다. 네, 그렇듯이 처음 들을 때와는 다른 감흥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꼭한 번만 듣지 마시고 반복 듣기 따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머릿속에서 조금이라도 떠오르면은 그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도 세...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배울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내용 같이 보시면서 들어보세요. 더보기라는 유튜브에서 보시면 화면 아래쪽에 있고요. 팝빵도 위에 점세 개. 점세개 누르면은 밑에 그 아니 그그 그 화면이 나와요. 네, 네 맞아요. 화면이 맞아요. 나와요. 음. 거기에다 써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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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영어를 아주 주실 컬리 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느려도 꾸준하면 경주에 이긴다. h i e v e r y o n e Curly. l a i l a Good morning, Curly. Good morning, Curly. 그리고 중국어를 알려주실 엄쌤. 행동, y g o o 행동이 미래를 완성한다. r l 제일 중국어 엄쌤입니다. 반 g 습니다 Good morning, u Good morning, Curly. Good morning, Curly. Good morning, c u 어, 오늘 어떤 내용인가요, 컬리쌤? 네. 오늘은 제가 네. 먼저 해야 됩니다. 아, 왜냐하면 아, 오늘은 드디어 성조. 음. 우리가 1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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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성, 1성, 3성, 1성, 4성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오늘이 드디어 그 마지막 4성, 4성. 아, 앞으로 이제 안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일단은 성조 공부 한번 이렇게 해봤으니까 이제 발음, 자음도 한번 해보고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야죠 일어나야죠 일어나야 네. 발음도 한번 해보고 네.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다시 또 성조도 이제, 일, 이제 세 글자 네 글자 이렇게 음. 성조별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일단 오늘은 사성사성까지 하고 내일부터는 이제 뽀, 포, 모, 쏘 발음부터 네. 좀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사성사성인데 네. 사사가 같이 오면 앞에 좀더 세게 하고 뒤에는 좀더 약하게. 음. 그러니까 앞에가 만약에 5, 음. 그럼 뒤에는 3. 5, 3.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하면 경성처럼 들리고요. 네. 두 개를 똑같이 하면은 좀 약간 대만이나 남방 사람들처럼 딱딱하게 들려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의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음. 이젠. 이걸두 개를 만약에 4, 4인데 똑같은 힘으로 하면 이젠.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너무 딱딱하고요. 네. 음. 그렇다고 이젠. 또 뒤에를 잔. 너무 경성처럼 해버리면안 되잖아요. 네. 약간은 뒤에만 짧게. 이젠. 이젠. 그러면 이젠은 의견인데 의견이란 말이 불만이란 뜻으로도 쓰입니다. 음너 나한테 불만 있냐 그러면 음. 메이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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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견이 불만이 있으면 요. 이젠. 요 이젠. 그러면 이 불만 이 있다. 불만 없으면 음. 메이 이젠. 메이 이젠. 그, 그 연습을 해 보시면 돼요. 이젠. 음. 이젠. 너무 강하지 않게. 네. 이이엔그 다음에 전화할 때 계속 통화 중일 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쩐 시엔 쩐 시엔 이것도 너무 세게 하면 쩐 시엔 쩐 시엔 이게 이제 처음 연습할 때 이렇게 하죠 쩐 시엔 네. 쩐 시엔 근데 뒤에 시엔을 약간만 약하게 해주는 거예요 쩐 시엔 쩐 시엔 근데 경성 들어보세요 경성은 이런 거예요 쩐 시엔 이런 느낌이고 쩐 시엔 아 이게 경성이고 음. 사성을 좀 약하게 하면 쩐 시엔 짠션 음, 여러분들 귀로 이렇게 들어보시면 들리실 거예요. 네, 네, 네. 두개다 세게 해볼게요. 짠 션, 짠 션. 이거고 음. 좀 약하게 하면 짠 션, 짠 션. 경성으로 하면 짠 션, 짠 션. 이런 느낌이니까 음. 제일 마지막 거, 제일 첫번째거안 되게 짠 션, 짠 션. 계속 통화 중이야. 이주 짠 션, 이주 짠 션. 그다음에 우리 새해 오늘이 벌써 작심 삼일이 3년. 지났습니다. 4일이죠. 네. 작심 3일이 딱 지났어요. 음. 그렇게 작심 3일을 연속 반복을 해서 뭐 30번 정도 하면 90일. 아, 네. 90일? 아, 90일? 아, <laughs> 90일? 3 아. 3문구0일삼구 음. <laughs> 네. <laughs> 자, 여러분 포기하지 말라는 의미로 팡치? 어, 어, 팡치 아니에요. 팡치 아니에요? 팡치 아니고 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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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봐. 이게 무식적으로 하니까 너무 잘했어요. 펑치. 펑치. 펑. 펑. 팡팡팡예팡팡팡팡어 네. 지금 완전 좋은데요? 포기하지마 부팡팡팡팡팡팡팡팡명팡팡보세요팡팡팡팡팡팡팡팡또팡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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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o 팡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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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 팡팡팡팡팡팡팡팡팡 이 느낌. 네. 었어요해보세요不要放弃훌륭해요 어, 다시 한번, 不要放弃，不要放弃. <펑치> 좋습니다. 음. 이게 다 포기하지 마, 不要放弃. 음. 아. 음, 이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짜요 짜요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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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또 네이티브에 가까워지는 발음 시리즈 예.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어저께 워크 가르쳐드리면서 워크. 중간에 들어있는 L 묵음이라고 음. 발음하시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발음을 잘안 하는 말들, 끝 자음들 특히 음. 발음 잘안 해서 우리가 한국 사람들은 일일이 발음을 다 살려서 소리를 다 살려서 하는 음. 언어이기 음. 때문에. 속기가 잘 쉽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드, 프, 그, 크, 프, 트 이런 음. 발음으로 끝나면 거의 안 들리게. 어, 여기? 음. 방금 하신 발음이 dfg kpt 맞죠? 바로 그것 같습니다. 그그 dfg kpt가 끝에 나오면 드, 아, 프, 그, 그, 크, 크 아. 이렇게 발음이 아, 되거든요. I can't speak 그렇죠, English 그렇죠. 그 일일이다 섞임 아, 말라, 세우면. 거죠. You don't do that. 그렇죠, you 그렇죠. 그렇죠. don't do that. 네. 그래서, why, why, 그렇죠, 그렇죠, 그 oh, 세우면. I d o n d 네, 네, 네. 그래서 네. 미국 가서, 샌드위치 이러면은, what 이래요. <laughs> 아, d가 안 들어가니까, sandwich. 네. 못 알아들어요. 아, 샌드위치. 그러니까, 알아듣지만, 그래요? 일부러 못 알아듣는 것처럼 음. 놀려요. 음. 음. 절대 안 놓치고 놀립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샌드위치 아니고, sandwich. sandwich. 그렇죠. 두 발음을 안으로 먹어 들어가야 돼요. sandwich. sandwich. 그렇죠. 그 다음에, d 트 아니구요 d o n 그렇죠. t는 들릴락 말락 안하셔도 되요. 음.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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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on't 같은 요령으로 didn't d didn't. 를 똑같이 didn't, didn't. Yeah. didn't. t 안하셔도 되요 심지어 d i d 그 다음에 didn't. can't 음. can, can. 어, t 안하셔도 되요 can, can. 하시면 디디든, 돼요. 디든, 디른 두개다 되는 거죠. 이상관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음. 디른 하는 사람 있고 음. 디든 하는 사람 있고 그런 식으로 아. 굴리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셀프 서비스 할때 아, 우리는 셀프 맨날 셀프, 셀프 써서 놔 하는데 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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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요? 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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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래서 f 가 발음이 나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입술 깨문 대로 그냥 그 상태로 멈춰야 돼요. 셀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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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엄센 퍼펙트. sir so brilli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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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Brilliant. Brilliant. P brilliant. Brilliant. <laughs> brilliant. <laughs> R I okay. yeah. Okay. I Brilliant. Good job. Brilliant. B, R I L L I A N T. Good job. 맞죠? That's right. Brilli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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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rilliant. brilliant. American, yeah. Brilliant. American. What's it? Talent. America's Got Talent. 아메리칸 갓탤런트 이런 거 오. 보면 맨 왼쪽에 있는 사이먼이라는 애가 있어요. 네. 걔가 가끔은 브릴리언트 브릴리언트 이런 걸좋아요 영국 사람들이 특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 네, 영국 사람이라 그래요. 어, 걔가 가끔 오. 그 미국 사람들은 어메이징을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영국 사람들은 희한하게 브릴리언트 러블리를 좋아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 네. 이 단어를 몰랐을 때는 안 들렸는데 그 브릴리언트 갓탤런 보면 뭐, 네. 은 가끔 아. 그 남자가 칭찬을 잘안 하는 독서에 가거든요. 네. 한 번씩 브릴리언트 이렇게 할 때가 있더라고요. 진짜 잘할 때는 브릴리언트 음 그렇죠 자그 다음에 흔히 쓰는 우리가 픽픽 픽미 피미 그래서 픽, 이제 픽. 크 소리가 거의 안 나서요 픽미라고 하시면 돼요 픽그 다음에 팝팝 뮤직 팝 그리고요 아빠 있잖아요 father 파파라고 하잖아요 팝한 단어로 팝이에요 p o p 팝아빠란뜻도 돼요 팝 my pop 팝팝 그래서 문장에서 한번 붙여볼게요 I didn't pick up my pop sandwich for myself. 이거 좀 제가 만든 문장이라서 그냥 이해하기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데 나는 음. 그러니까 내 몫으로 샌드위치를 골라야 되는데 우리 아빠가 만든 샌드위치를 고르지 않았다라는 음. 뜻이에요. 음. I didn't pick up. Didn't pick up. Pick I up 아니고 pick up. 그렇죠? I, didn't pick up. I didn't pick up. 그렇죠. My pop sandwich. My pop sandwich. Yeah. Pop. 주꾸 팝스어퍼스트로피스소유격 있는데 응. 뒤에 s도 고마워요. 나오니까 Pops. 뒤에 거를 강하게 읽어서 팝 응. 샌드위치 이렇게. 팝 그렇죠. 팝 샌드위치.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a b c d e가 있는데 우리 아빠가 만든 샌드위치를 내 몫으로 안 골랐다. 그렇죠. 음. 내가 먹으려고 나는 다른 사람 샌드위치 고른 음. 거예요. 우리 아빠가 만든 거 말고. for 음. myself. for, for myself. myself. for myself. self 이렇게요. 예. Yeah. 그러면 한번 쭉 붙여서 가 볼게요. 네. I didn't pick up my pop sandwich for myself. I 자. didn't pick up my pop sandwich for myself. Good job. Oh. Very well. f o r 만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왔다 갔다 하시니까 Four만 조심하시면 oh, 아, 잠깐, 아주 좋아요. 네. 네. 저도 마지막 네. I didn't pick up. I didn't. I didn't pick up my pop sandwich for myself. Very well, brilliant again, brilliant, brilliant. again. Uh, yeah, yeah. <laughs> this is it for today. I, uh, I didn't become um. my pop sandwich for myself. That's right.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배우는 즐거움에 푹 빠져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연교은 페널티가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하루 놓쳤다고 자책할 필요 없습니다. 다시 또 들으면 되니까요. 네. 하지만 너무 오랫동안 쉬어버리면 감이 굳어지기 때문에 머리 속에 지겹도록 내용을 집어 넣어두면은 자연스럽게 떠올 때까지 반복. 청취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긴 합니다. 마무리로 꼭 복습 꼭해 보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영어 중국어 중국어 영어 재미있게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배우셨죠? 예. 네. 걸을 때나 운동할 때 잠깐의 틈을 연습 꼭해 보세요. 팟방에서는 강력한 응원 후원하기 <laughs> 유튜브에서는 땡스 로후 원하기. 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고요. subscribe, like 맞나요? 맞습니다. 나는 그 구독 발음이 되게 어렵어. subscribe. 어려웠어요 <목소리> Sub, subscribe. Yeah, subscribe. <목소리> 라 라라 라 아니고 라 r 이니까요. r i b b subscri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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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So, 이렇게 하는 거야. Yeah. So subscribe. So subscribe. like. like. That's right. That's right. 그렇죠. Like. Like. likes. likes. 여러 번 눌러셔야 되니까요. 아, 하나가 아니니까. 한번 눌러야 되는데 두번누르면지워져요아 아니 그 아, 여러 명 일하니까. Subs likes, likes, 아, 아, subscribe, 어. subscribe. 근데 이거 방송 보니까 되게 빨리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에이. 그거 보면 부러워요, 막. 저도 저도 따로 해보고 싶은데. 우리 언어 교환 방송 유튜브 아니 우리 방송 맨 끝에 컬리스엠 해주는 거 있잖아요. 어, 뭐 subscribe and, subscribe. and 어. like. 알림 설정. 알림 <laughs> 설정. <laughs> <laughs> <웃음> <웃음> 여러분의 적극적인 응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시타자. 궁금한 내용이나 참여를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두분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그럼 저희는 내일 아침 5시에 만나요. See you tomorrow. 明天见. Bye bye. bye, bye. bye. Subscribe. 이거 외워 Like. 알림 설정. Uh. 谢谢您的观看, thank you for watching i hope you like our youtube channel 请您点赞,订阅, please make sure you click likes and subscribe to our channel and click the bell icon on next to them then you can see our updates in time 谢谢您的支持，我们下期再见。Thank you for your support. See you next time.